어디로 가야 돼? 야, 너 걸음이 왜 이렇게 빨라? 못 가나, 일로? 공중에서 한 번 더 누르면 돌려차기 하는 거라는데?
근데 난 공중에서 눌렀는데도 왜 안 될까?
<laughs> 야, 뭐해? 야, 저쪽으로 가라는데. <clears throat> 뭐야, 나처럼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날고 싶은 거야? 하하. 야, 야, 머리 위에 있는 거 동전 아니냐? 가져가고 싶다. 비행기 설계도. 그래서 막 누르면 타이밍이 안 맞는 거래. 이게 뭐야? 아, 잠깐만. 딱 봐도 짜증난다.
그래, 이렇게 이펙트 나오는 거야.
아, 야, 야, 이거 누르고 있으면 조그만해진다. 이 아까 그 회피 버튼 있잖아. 대시 눌러봐. 누르고 있으면 계속, 계속 작아져.
이게 돌면은 이 이펙트가 때려주는 것 같아.
이게. 어, 맞네.
근데 내가 점프했을 때,
아, 근데 이게 좀 맞추기가 힘들어. 아까 다리 건너서 오른쪽 밑에 패링 연습할 수 있대. 잠깐만, 이거 하고 가보자. 종료, 종료, 종료. 가자. 어? 뭐야? 게임이 아니었네? 야, 다리 밑에 가보자. 일로 와봐. 전화 왔어. 다리 밑에가 어디야? 여긴가? 어디예요? 다리 밑이? 여기? <clears throat> 다리 건너서 오른쪽. 오른쪽에 신전! 신전 가래. 아래인가 보다. 여긴가 봐. 야, 말 걸어봐도 돼? 어! 까딱했으면 회피 공격으로 널 때렸을지 몰라. 이 주변을 떠도는 유령들은 그런 식으로 다뤄야 돼. 말 이상한데 다른 데로. 아! 예. 되게 도도한 매력 있는 친구네. 선생님, TV 소리 나요.
네, 순풍산부인과.
좀만 줄여주세요.
그 로딩 길죠?
그러게요. 가운데 항아리 지키면서 패링으로, 아, 그, 분홍색 점프해서 때리는 게 패링인가 봐. <clears throat> 이제, 이제 알았다. 패링. 이게 뭐야?
It's on.
난 레디 되지 않았는데? 아, 얘를, 아, 야, 이건 총 쏘는 게임이 아니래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,
아, 알겠어요. 야, 내가 왼쪽. 너 오른쪽. 오케이?
어? 그냥 점프하니까 되는데?
이게, 아, 여기는 근데 좀 쉬운데? 하기가? 그치?
점프를 하고 쟤한테 갔을 때 한 번 더 누르는 건가?
그냥 근처에서 점프하면 되는 것 같은데? 어,
아니야, 점프만 하는 게 아니라 점프하고,
야야야야!
아, 점프를 한 다음에 그 앞에서 한 번 더 눌러. 걔한테 가서.
그러니까 따닥이지, 따닥. 뛰었을 때, 이렇게. 어?
아, 나 방법을 알았어, 이제.
뭐야? 알았어?
어, 그냥 점프는 내 마음대로 하고서 그 터트릴 애한테 가가지고 점프를 한 번 더 누르면 되네.
응. 어떻게 해야 날 구해준 은혜를 갚을 돈 내줬으면 좋겠다.
이전.
난 전설의 성별을 알려준 뭐야. 만나서 반갑군. 어, 마법을 첫 번째. <laughs> 어, 어! 잉크통 걷고, 아, 무덤이 더 이상 궁금한 건, 어?
똑같지?
야, 부서졌어! 어, 뭐야, 필살기 대박.
아, 이걸 아까 말씀하신 거였구나.
아, 근데 이거 되게 착하다. 공중에서 한 번 더 공격되는 건데 막 누르시니 안 되는 거예요. 어, 막 혼나고 있어, 우리.
아,
머리에서 강력한 광선을 발사합니다.
<clears throat>
지상에서 공중에서든 가로로만 발사할 수 있습니다.
가자, 이제 완벽해.
어디 가야 돼? 아, 완벽해? 장난 아니네.
와, 완벽하다리. 가자.
어디 가야 돼? 야, 약간 주차 요원 같지 않냐?
이거 아니야?
주차는 이쪽으로 가자. 아, 나 비행선 싫은데. 적응될 만하니 비행기 모드라는데? 야, 여봐. 나 뭐야? 아, 내가 파란색. 아! 야, 설마 적어도 맞는 거야? 야, 야, 이거, 이거, 이거.
그렇겠지?
음, 어.
아, 핑크색 나오면
그게 핑크색이 어? 나는,
뭘 쏠 것 같아?
야, 저 별자리도 맞는 거야?
그런 것 같은데?
장난하지 마. 이 게임 난이도 왜 이래?
어머!
살려주세요. 돈 살려주세요! 아, 나 비행기 게임 젬병인데? 뭐야? 야, 너 뭐야? 어, 뭐야?
뚜두두. <laughs> 필살기!
야, 잠깐만. 아, 나 파란색. 나 파란색. 아, 나 자꾸 빨간색 같아. 내 주인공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. 잠깐만.
막 갖다 부딪히세요.
아! 아, 잘못 쏜 것 같은데?
어, 잘 쓴 거 아니야?
아, 이상한 데 가서 박은 것 같은데? 야, 야, 온다, 온다. 야, 이 별자리도 붙이면 안 되나 봐.
아, 저거 깼어야 되는데.
야, 야, 뭐야?
쌍둥이 자리.
아, 별자리야? 야, 뭐?
어?
<laughs> 장난하지 마. 장난하지 마. 어, 어, 야, 너 멋있다.
간다!
아! 선생님! 감사합니다. 야! 이거! 야, 야, 잠깐만. 이거, 이거! <laughs> 어, 봐. 어, 야, 이지했다.
Easy, easy, easy라고 하기엔 너 너무 많이 죽은 거 아니니?
야. 아, 나 진짜 비행기를 못하겠어. 나 비행기 게임을 어렸을 적부터 못했어. 의외로 잘 피한다는데? 누구야? 빨간색이야, 파란색이야? 난 아니겠지. <laughs> 양심이 있으면? <laughs> 네.